사찰과 관련한 아름다운 이야기가 담긴 길을 걸으며 힐링할 수 있는 세 곳의 새 순례길이 공개됐습니다. 조계종 포교원은 이 년 전부터 이어온 지혜의 숲길 순례 프로그램 개발 사업의 일환으로 경주 천년미소의 길과 부산 해수관음길, 원주 치악산 사유의 길 등 세 가지 순례길을 개발해 팸플릿을 통해 보급했다고 밝혔습니다. 먼저 경주 순례길에선 지역 내 주요 유적지와 산책로를 연결해 불국토를 꿈꿨던 신라인들의 이야기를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. 부산 순례길은 넓은 부산 앞바다가 펼쳐진 해파랑길을 걸으며 해동 용궁사의 관음신앙을 느낄 수 있는 길입니다. 원주 순례길은 구룡사에서 치악산 둘레길을 통해 국형사로 이어지며 각 사찰에 전해오는 전설을 되새겨보고 치악산의 정기를 받으며 사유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려졌습니다.